네, 반갑습니다. 독학으로 우리 웹디자인 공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궁금해 할 수 있는 부분이, 취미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프리랜서로 개인 일을 받아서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일 텐데, 이런 경우에도 독학으로 가능하냐, 이게 아마 궁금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다른 사람들은 학원도 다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런 과정 없이 혼자 유튜브 강의만 보면서 준비를 했을 경우에도 뭐 어느 정도 수준까지 도달이 가능한지 궁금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제가 겪어본 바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차피 우리가 입문자인 상황인 거고, 어, 배워야 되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맨 처음에 시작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레벨을 좀 올리는 그 정도까지는 영상으로 충분히 어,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물론 학원을 다닐 수 있는 상황이면 그쪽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거나 아니면 본격적으로 해보기 전에 어, 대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홈페이지 제작, 웹디자인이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네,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먼저 설치를 해볼게요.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는 웹 에디터라고 하는 네, 그런 종류의 프로그램인데, 웹 에디터를 통해서 우리는 HTML 코드들을 작성을 하게 될 겁니다. 어떤 코드들을 가지고 있고 그 코드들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게 될 거고요. 그런 어, 코드들을 사용해서 우리는 자, 요런 디자인을 가지고 네, 요 디자인을 코드화 시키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뭐 크게 어렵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라서 몇 가지 구성 요소들 이런 거 넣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HTML 코드들과 조금 친해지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는 크롬으로 인터넷에 접속을 하시고요. 브이에스씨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가장 자 상단에 네, 어, 홈페이지가 하나 있죠. 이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대략 이렇게 생긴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자, HTML 코드들을 공부를 하게 될 건데, 우측 상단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중에서 본인의 PC 환경에 맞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혹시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구글이나 유튜브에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 설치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네, 많은 자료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일단 프로그램 설치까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프로그램 설치를 마치고 실행을 하게 됐을 때 처음 보게 되는 이제 화면입니다. 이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네, 공부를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자주 보게 될 화면이 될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생기게 되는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을 건데 이 파일들을 한 곳에 모아두면 편리하겠죠. 그래서 탐색기로 예, 원하는 위치에 이동을 해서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저는 C 드라이브에 romanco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어요. 자, 다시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로 돌아와서 오픈 폴더 또는 파일에서 네, 오픈 폴더 클릭을 해주시고요. 조금 전에 만들었던 C 드라이브 romanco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편에 romanco라는 폴더 예, 트리가 하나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안에 우리는 HTML 파일도 만들고 CSS 파일도 만들고 네, JS 파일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파일들을 관리를 하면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New File, 위에 New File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요. 자, 이름은 index 점 html 이렇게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파일이 하나가 생성이 됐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그 C 드라이브에 romanco 제가 폴더를 만들었는데 이 안에도 보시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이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웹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면서 index 점 html 이 파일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은 아무 내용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흰 공간만 보이고 있을 겁니다. HTML 문서를 새로 작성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하나 제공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안에 여러 가지 코드들을 입력을 해서 그 결과물은 자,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index 점 html 파일로 이제 돌아왔고요. 오른쪽에는 브라우저 화면을 띄워줬어요. 이 에디터에서 작성한 내용이 오른쪽에 있는 브라우저에 그대로 표시가 되는 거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입력을 하고 저장, 그리고 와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이 내용이 여기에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지금처럼 이렇게 일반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은 당연히 이 텍스트만 화면에 표시를 해줄 뿐이고 HTML 문법에 맞게 우리가 어, 명령어들을 입력을 하면 거기에 맞는 네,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테스트 이건 지우도록 하고 HTML 문서의 어, 기본적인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느낌표 선- 어, 입력을 하고 탭 눌러보겠습니다. 자, 느낌표 탭 이렇게 입력을 했더니 HTML 문서의 기본적인 네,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기능이고요. 네, 앞으로도 여러 가지로 좀 쓰일 일이 많은 그런 기능이에요. 이런 부분들 좀 보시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명령어로 들어가고 있는 건데 명령어의 특징이 하나 있죠. 모두 다 이런 괄호, 꺾쇠 어, 기호 안에 네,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HTML 태그라고 앞으로 부를 겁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 모든 명령어는 이런 태그의 형태로 존재를 하게 되고 이 태그는 두 가지 종류로 다시 나뉘게 돼요. 혼자 쓰이는 태그가 있고 그리고 열리고 닫히는 네, 이렇게 한 쌍으로 묶여서 사용이 되는 태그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이 메타 태그라는 거는 지금 혼자 쓰이고 있죠. 그렇죠. 메타 이렇게 혼자 쓰이고 있고, 밑에 보이는 이 body 태그 같은 경우에는 body에서 body까지 이런 식으로 영역을 조금 지정을 할 수가 있는 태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오늘은 우리가 대략적인 태그의 모습들도 보고 어떤 명령어들이 있는지 그리고 스타일은 어떻게 주는지에 대해서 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온 어떤 부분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어, 처음부터 겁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몇 번 반복을 해서 예, 수업을 듣고 그리고 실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태그에 대한 어, 역할과 그리고 또 추가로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속성들을 우리가 익히게 될 거니까 아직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보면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이 태그, 전체적인 이 태그가 여기서 열려서 여기서 닫히는 걸 볼 수가 있죠. HTML 문서의 이게 시작이고 이게 이제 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lang은 en 이런 식으로 또 뒤에 어떤 속성이 들어가 있는데 HTML 문서의 언어가 영어로 어, 되어 있다, 뭐 이런 거를 표시를 해준 건데 요거는 일단 필요가 없습니다. 삭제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는 한글이 들어가는 어떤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케이알, 케이알로 네, 이렇게 변경을 해줘도 괜찮아요. 이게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헤드 부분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 밑에 body 이렇게 네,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헤드에서는 우리가 어, 웹사이트 제작을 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속성들이 있어요. 외부에서 가지고 오는 속성도 있고 아니면 이 문서에 대해서 미리 정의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어, 요소들은 전부 다 이 헤드 안에다가 미리 넣어줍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이 body 부분인데 실제로 문서에 내용이 들어가는 부분은 바로 이 body 부분이에요. 지금 이 body가 우측에 보이는 이 하얀색 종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하얀색 종이의 색상을 바꾸는 작업, 이 하얀색 종이에 우리가 스타일을 주는 네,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색으로 주고 싶냐면 뒤에 보이는 이 민트 색상, 이 색상을 한번 넣어 볼 건데 어떤 식으로 넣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뒤에 그대로 스타일을 제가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일, 그리고 따옴표가 들어가게 되고요. 백그라운드 컬러, 자, 이걸 제가 처음에는 레드라고 입력을 했어요. 저장을 하고 예, 확인을 해보니까 하얀색으로 제공받은 기본 종이에 제가 빨간색을 네, 입힌 이런 상태죠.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요소마다 직접적으로 이렇게 스타일을 먹일 수가 있는 거예요. 문서가 길어졌을 때 그리고 요소가 많아졌을 때 모든 요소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일을 주게 되면 너무 복잡해질 거예요. 정리가 일단 안 될 거고 나중에 수정을 하기에도 용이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 부분을 따로 분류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류를 하는 방법은 어, 이 페이지 내에 가장 상단에 그 스타일만 따로 어, 분류해서 넣어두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아예 파일을 따로 하나 만들어서 네, 완전히 파일 자체를 분리를 시켜버리는 네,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스타일을 주는 방법은 이렇게 각 요소에 직접적으로 스타일을 적용하는 방법과 문서 내부 상단에서 스타일 부분만 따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문서를 따로 제작을 해서 그쪽에서만 씨에스에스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오늘은 상단의 스타일을 우리가 한번 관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일을 넣는 방법은 자, 스타일이라는 태그를 제가 하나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요 안에 어, 요소의 이름을 적어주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body라는 어, 요 태그 안에다가 스타일을 넣을 거기 때문에 body라고 제가 입력을 했고요. 스타일을 넣는 방법은 중괄호를 넣어주면 됩니다. 중괄호 안에 스타일의 속성 값들을 넣어주면 되는데, 우리가 사용을 했던 백그라운드 컬러라는 속성을 그대로 사용을 해볼게요. 자, 지금은 빨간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걸 제가 블루로 네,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이제 필요가 없죠. 삭제를 하고 저장. 자, 새로 고침을 해보니까 파란색으로 배경이 바뀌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스타일이라고 하는 이 부분, 네, 여기에서 밑에 body에 들어가는 모든 요소에 대한 스타일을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스타일을 넣는 방법은 이래요. 요소의 이름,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body가 되겠죠. 그리고 이 안에다가 속성을 넣을 수가 있는데, 자, 속성, 그리고 그 속성에 해당되는 값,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조금 크게. 이런 규칙을 따라 주셔야 돼요. 자, 지금은 우리가 블루라고 하는 요 예, 파란색 색상을 사용을 했는데, 실제로 우리가 넣고 싶은 색은 뒤에 이 민트 색상이죠. 그렇죠? 이 민트 색상의 코드를 한번 뽑아 오도록 할게요. 에이치티엠엘에서는 모든 색상마다 이런 고유의 코드가 있어요. 여섯 자리로 이루어진 코드인데 색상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검은색은 영이 여섯 개, 그리고 하얀색은 에프가 여섯 개입니다. 이 사이에서 네, 다양한 색상을 우리가 선택을 했을 때 해당되는 코드 값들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뒤에 있는 민트 색상의 코드는 이렇게 됩니다. 이걸 복사를 해서 블루 대신에 넣어 줄게요. 자, 코드를 넣을 때는 앞에 꼭 샵을 붙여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저장. 새로 고침 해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색상으로 이 문서의 전체 색상, 기본 색상을 변경을 할 수가 있었어요. 자, 지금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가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라고 하는 웹 에디터 프로그램을 하나 설치를 해봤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할 폴더 네, 만들어서 왼쪽으로 위치를 시켜봤어요.
그리고 HTML 문서의 기본적인 네, 구조를 한번 살펴봤고, 태그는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태그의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리고 태그마다, 그러니까 어떠한 요소마다 스타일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다음에는 여기에 필요한 이 요소들을 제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몇 가지 요소가 있는지만 확인을 해볼까요? 전체적인 이 하얀색 박스 요 요소가 하나가 필요하겠고, 그리고 이런 이미지, 이게 이미지죠. 이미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에는 텍스트가 들어갑니다. 텍스트도 보면은 지금 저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죠. 이런 여러 가지 스타일이 들어가 있는 텍스트를 한번 입력을 해볼 거고, 그리고 이런 뭐 조그만 버튼이나 뒤에 이런 동그란 배경, 이런 요소들이 있는데 요거를 어, 차례대로 하나씩 네, 넣어 보도록 할게요. 어, 잠시 끊어가고 바로 다음 영상에서 네, 첫 번째 요소, 이 커다란 박스 요거 만드는 것부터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